자, 오늘 작업 차량 모하비 차량입니다. 모하비 차량 전라북도 임실에서 이렇게 방문하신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은 블랙 무광으로 올도색한 차량입니다. 차량 외관도 굉장히 멋지고, 자, 이 차 같은 경우는 카오디오 작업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의 카오디오 작업이 진행된 차량입니다. 자, 이 톤 서브우퍼가 달려 있고요. 이제 자, 어빌리티 룸밀러 데커에 어빌리티 앰프까지 이렇게 다 들어간 차량이고, 자, 스피커 찾아보면 소닉 디자인 스피커가 다 달려 있습니다. 자, midwoofer 스피커와 여기 소닉 디자인 와이드 레인지 스피커가 달려 있고, midwoofer 같은 경우는 인클루즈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모하비 에이브이 같은 경우는요, 칠 인치 에스피디아이에프 광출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모하비 순정 오디오고, 여기는 어빌리티 룸밀러 데커고, 자, 오늘 작업은 십이 점 삼 인치 안드로이드 장착할 거고요. 자, 그런 다음에 여기 어빌리티 룸밀러 데커를 광출력, 여기 보시면 coaxial이라고 있습니다. Coaxial 이 출력으로 뽑아서 소리 만들 겁니다. 자, 작업 거의 하루 종일 해야 되는 작업이고요. 자, 빨리 서둘러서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차량 모하비 차량입니다. 자, 모하비 차량 에이브이 탈거하였습니다. 자, 이 차는 일반적인 모하비 차량이 아니고, 자, 여기 신호선이 나오고요. 그리고 여기서는 후방 카메라선, 즉 스피커 배선이 그렇게 없는 차입니다. 이 차 같은 경우는. 그리고 에스피디아이에프 이 출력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, 자, 일반 차하고 좀 이렇게 다르게 적용이 되거든요. 자, 그래서 이 작업은 별도의 카오디오 작업까지 함께 병행돼서 작업 들어갈 겁니다. 자, 바로 작업 진행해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 이 차량 작업 시간 좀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자, 모하비 작업 다 되었습니다. 자, 배선 작업 살펴보면 풀 흡음지 작업으로 해서 작업 다 마무리 되었습니다. 자, 내부 배선 흔들리지 않게끔 이렇게 흡음지 작업해서 다 마무리 해드렸고요. 자, 이제 마감재 조립해서 오늘 작업 마무리하면 이 모하비 차량은 작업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자, 경, 전북 임실에서 방문하신 모하비 차량 십이 점 삼 인치 안드로이드 작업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자, 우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비위드 룸밀러 데크가 달려 있습니다. 자, 비위드 룸밀러 데크가 달려 있고 소닉 디자인 스피커가 이렇게 다 달려 있는데요. 자, 소닉 디자인 스피커 다 살려서 작업해 드렸습니다. 자, 앱에 들어가서 음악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
자, 스피커 다 살려서 작업해 드렸고요. 그리고 어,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 같은 경우는 벤츠 안드로이드 기반을 가져왔기 때문에 이런 스피커마다 뱅앤올룹스 마크가 다 뜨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뱅앤올룹스 마크 뜨고 있고, 자, 유에스비 여기도 조금 있으면 뱅앤올룹스 마크로 바뀔 거고요. 자, 화면 시원시원하게 굉장히 잘 어울리며 특히 모하비 차량 같은 경우가 이런 십이 점 삼 인치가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. 후방 카메라는 에이에이치 고급형 후방 카메라로 교환하여서 화각 그리고 화질 굉장히 많이 넓습니다. 자, 에이에이치 카메라 교환하였고요. 핸들 리모컨으로 볼륨 설정 다 가능합니다. 자, 핸들 리모컨으로 볼륨 설정 가능하고, 어, 비디, 어빌리티 플레이어, 자, 비디오 여기 플레이어 리모컨으로 설정하면 여기 플레이어와 안드로이드 플레이어, 어, 각각 동시에 개별적으로 따로 쓸 수 있습니다. 자, 유튜브 한번 틀어볼게요. 자, 현재 유튜브 화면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유튜브 화면 잘 나오고 있고 버퍼링 없이 유튜브 굉장히 잘 나옵니다. 자, 비디오 화면이고요. 자, 중간에 있는 거는 티맵인데 현재 집에 올라가기 위해서 이게 티맵 길 안내를 받기 때문에 저렇게 미니 팝업으로 뜨고 있습니다. 다 풀 에이치디 동영상 화질 잘 지원하고 있습니다. 모니터 해상도가 천구백이십을 지원하기 때문에요. 이런 색감이라든지 이런 게 거의 유에이치디 화질로 나온다는 거. 자, 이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화면 잘 나오고요. 자, 그리고 뭐 사용하실 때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. 뭐 라디오 기능도 이렇게 달리시면서 이렇게 보시면 뭐 기본적인 거하고 쓰는 게 동일하기 때문에 어려운 건 없고요. 안드로이드 기반이라서 핸드폰과 동일하게 이렇게 쓰시면 되기 때문에 절대 어려운 거는 없습니다. 자, 그럼 전북 임실에서 방문하신 모하비 차량에 작업한 십이 점 삼 인치 안드로이드 작업 마치겠습니다. 울산 유토피아 카 오디오입니다. 감사합니다.